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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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뜯는 느낌 났어. 왔어 왔어 왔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와, 요새 진짜 며칠 동안 계속 깡만 쳤어. 낚시만 가면 배고파서 낚시가 안 된다 솔직히. 그래서 낚시 가기 전에 오늘은 소고기 좀 먹고 그래 낚시 가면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확실합니다. 소고기 소고기 고기 좀 먹고 낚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고기 손질하고 비계 잘라 놓은 겁니다. 비계. 원래 또 비계가 맛있거든. 자, 여러분, 치치 소고기는 알지? 치치. 맛있다. 요새 살 뺏기라고 고기를 며칠 만에 먹는가 모르겠다. 와, 살 빼는 거 다음에 좀 생각해봐야 되겠다. 마늘은 통마늘. 아, 다 먹었다. 예전 같으시 뭐 소리를 한 마리 잡았다. 한 접시도 남갔다. 아, 배부르다 배불러. 막 밥도 먹었다. 이제 잡으면 되는 거 아이가? 오늘의 로드는 싹쓰리 S-802M대입니다. 릴은 데프콘 4000번입니다. 합사를 두꺼운 거 감으니까 2500, 3000 가지고 안 돼가지고 데프콘 4000으로. 라인은 8합사 3호, 꽁돈은 8호, 애기는 자 반짝반짝반짝반짝 시넥스로 갑니다. 원래 여러분 워킹으로 다니면 똥돌만 달아가지고 캐스팅을 하고 라인에다가 물 좀 묻히고 긁어가지고 바닥 지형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하고 원래 던져야 되거든. 그냥 이렇게 비싼 거 막 달아가지고 던지면 또 이잡힌다. 또 이잡히.
원래는 라인에 물도 묻히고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자, 일단 바로 앞에다가. 뭐이고 뭐이고 뭐이고. 한 마리 오나요? 한 마리 오나요? 한 마리 오나요? 한 마리 오나요? 우와, 메다다 메다. 와, 2m짜리 하나 올렸다. 시넥스 대신낚시 디캡스 이렇게 두 개로 갑니다. 와, 이 냄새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다. 아, 머리가 아프다. 자, 자, 자. 한 개 건졌다. 채비 한 개 건졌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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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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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뜯는 느낌 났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여러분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봐봐. 아직까지 힘이 없다, 이봐. 이게 뭐야, 이거. 힘이 별로 없어, 이봐. 인자 움직인다, 인자 움직인다. 장풍! 자, 왔다, 왔다, 왔다. 올라탄다, 올라탄다, 올라탄다. 올라탄다, 올라탄다, 올라탄다. 왔다. 텐션을 주면 올라타는 게 느껴져. 허옇죠, 지금. 다리 힘도 없이. 민물 때문에 이래. 민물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허예. 조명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허예. 다리 봐봐. 다리가 다 축 처졌잖아.
아, 앞에 석축에 걸렸다. 아. 삽됐다. 와, 여러분 방금 석축에 내가 걸렸다 했잖아. 석축에 걸렸는데 석축에서 문어가 잡고 있었다. 아직도 움직인다. 아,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큰데 석축에 낑겨 가지고 잡고 있었나봐. 빠지도 안 한다. 히트를 못했네. 입에 달라본다. 문어 같은 거는 여러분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릴이 돌이잖아요. 지금 여기가 만약에 돌이야. 그러면 애기가 이렇게 이렇게 오잖아. 끌고 오다가 돌에 여기 다 걸리잖아, 애기가. 그러면 사람들은 무조건 땡기고 챔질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무조건 텐션 풀어야 돼요. 왜? 뽕돌 있기 때문에, 뽕돌 때문에 이 애가 다시 밑으로 내려가. 땡기면 걸리겠지만 뽕돌 때문에 너무 다시 내려가거든요. 이해가시죠? 땡기면 이렇게 걸린다고. 아무리 땡겨도 안 풀려. 이렇게 계속 땡겨봤자 안 풀려. 터주지 말고 텐션을 풀어. 이렇게 텐션을 풀면 다 빠지는 거 아니지만 빠질 때가 많아. 그래서 걸리면 무조건 땡기고 챔질하는 게 아니고, 문어 입질했을 때 텐션 풀어주잖아요. 저는 줄 준다 그랬잖아요. 요것도 돌이 입질을 해도 줄을 줘. 그냥 돌이 가져가게 줄을 줘버려. 그러면 풀려. 근데 거기에 물살까지 있잖아요. 웬만하면 풀려요. 안 풀릴 때는 왜 안 풀리냐면 챔질을 너무 세게 해버려서 그래요. 그게 헷갈리면 이거는 꼭 하셔야 돼. 예를 들어서 이제 통통통통 하거나 안 그러면 끌고 오잖아요. 그러면 뭐가 걸렸어. 무는지도 모르겠어. 텐션을 이빨 주고 로드를 살짝 초리대를 하잖아요. 그럼 문어가 입질을 해. 근데 안 움직일 때도 있어. 그러면 이거를 챔질을 팍 하는 게 아니고 초리대가 이 정도 휘었으면 초리대가 더 휠 때까지 당겨가지고 가만히 있어 봐요. 그래도 입질이 없잖아요. 줄을 한번 줘.
문어면 땡기다가 걸렸잖아요. 초리대를 이렇게 해봐. 아무 느낌이 없어. 그러면 초리대 좀 더 땡겨. 텐션을 더 줘. 그래도 안 움직이잖아요. 그럼 줄을 한번 줘. 초리대를 펴. 줄을 줘. 줄을 주고 다시 텐션을 주는 거예요. 로드를 이 초리대를 해는 거지. 그때 안 움직이면 무조건 밑걸림이야. 땡기잖아요. 100% 걸려요. 그때는 땡기면 안 돼. 풀어줘야 돼 그냥. 풀어줬다가 땡겼는데 느낌이 없다. 그러면 그 문어 아니에요. 무조건 밑걸림이에요. 풀어줘야 돼 그때는. 그거를 챔질을 문어 같다고 뭐 뻑뻑하다고 뭐 찐득거렸다고 팍 땡겨버리는 순간 무조건 걸리지. 항에서는 밧줄이기 때문에 따라오거든. 쭉 하면서 따라오거든. 알 수가 없어. 줄, 통발, 그물 이런 거 걸리면 어쩔 수가, 쓰레기 걸리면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안 땡겨잖아. 걸렸거든 지금. 이게 문어일 줄도 모른다고. 그럼 풀어줘라고 이렇게. 지알서 빠지잖아. 봐. 봤죠 방금? 이렇게 계속 했는데 걸려 있어서 방금 걸렸는데 텐션을 내가 이렇게 풀어줘 비니까 땡기니까 다시 풀리잖아. 그거를 계속 땡기면 아예 바늘이 박혀버린다고. 걸려버린다고. 로드 보여요? 요렇게 통통통통. 지금 봐봐요. 이렇게 통통통 끌고 오면 봐. 지금 이렇게 지금 걸렸거든요. 걸린 거 알겠죠 지금? 이 땡겨도 안 오잖아. 여기서 내 힘을 주고 더 땡겨버리면 걸려. 이 땡겨도 지금 걸려서 안 오거든요. 풀어줘가지고 기다리라고 이리. 텐션 다 줘버려 그냥. 돌 보고 애기 가져가라 그래. 봐, 풀렸죠? 이해되십니까? 이 느낌을 좀 아셔야 된다는 거지. 내항에서는 틀리다 그랬어요. 내항에서는 달라요. 땡기다가 걸렸을 때, 아, 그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고 직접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문어 같다면서 땡겨버리면 이제 애기 날아가는 거지 뭐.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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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왔다. 히트. 내가 이쪽으로 던져갖고 잡는다 했잖아. 자, 한 마리 되었습니다. 아이.
자, 1차. 1차 줄 풉니다. 자, 자, 왔습니다. 내가 1차 했지? 2차 때 줄 풀어주면 알거든. 자, 누굽니까? 당첨 누굽니까? 지금 엄청 멀리서 오거든. 이 빠지면 안 된다. 어? 삽됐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와! 아니, 진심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다니까. 줄을 좀 더 줘야 돼. 아. 줄을 한 번 더 줬으면, 아, 야무지 걸리는데. 아. 자, 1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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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차. 자, 줄 줍니다. 자, 한 번 더 갖고 가라. 자, 두 번 줄게요. 자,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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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놀다님 왔다. 놀다님 왔다. 네, 이거까지 빠지면 모른다. 줄 두 번 줬다, 이번에. 이번에 빠지면 진짜 어쩔 수 없다.
오.
자, <laughs> 다시 잡았습니다. <laughs> 봐라, 여러분. 줄 한 번 줘가지고 애매하니까 왔을 때 줄 두 번 딱 주니까 야무지 걸리잖아. 봐봐. 애기 두 개 다 걸었잖아. 줄을 두 번 다 주면 이렇게 애기 두 개 다 걸려. 방금 땡겨서 뭐 또 애기 한 개 걸렸다. 자, 여러분. 내가 오늘 소고기 먹고 나오면 내가 잡는다 했다, 아이가. 내가. 대다, 대. 퇴근합시다.